저는 상대 블로킹 할 때는 세터만 봐요.
신기하네.
그러니까 얘랑
예.
음.
김수지가 진짜 심해.
예.
어.
막 저렇게 가서 대각에서 막 훔쳐봐.
예.
그럼 저는 막 서가지고 이렇게 해요.
아.
야, 야, 뭔지 알죠?
<laughs> 아, 여러분 이거 정말 살아있는 정보입니다.
저는 이렇게 봐요. 예.
아, 이렇게
어!
왜냐면,
유니폼을 약간 숨겨가면서 이렇게 한대요.
그리고 아니면 등에다 대고
어, 어,
예. 왜냐면 모든 사인이 세터에서
이렇게
어.
나오니까 이게 블로킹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대박.
그러니까 이게 레프트는 좋은 게 저쪽까지 갈 수 있잖아요.
예.
뒤에서
그리고
저기서 다 봐.
봐.
산희 씨, 유미 씨 상대 팀도 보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렇게 쟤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하면서.
어. 아니야, 근데
그래서
예.
그런 애들이 많이 없어. 한유미랑 김수지만 그래.
<laughs> 대놓고 봐. 대놓고 봐요.
아,
이래 내가 만약에 입 모양이 B 이러잖아요.
음.
야, B래. 아, 짜증나.
아, 한유미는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예,
야, B래.
계속 뭘 하는지.
근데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랑 나랑 예를 들어서 우리가 넷을 하기로 했어요.
어.
근데 손가락은 C 사인을 줘. 상대팀 보라고.
아,
C 사인하고 아
난 그렇게는 안 했어.
덫을 놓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난 안
덫을 놓고,
있어.
해. 난 왜
어.
아 진짜?
저러? 나 그럼 내가 혼자 혼자 나가. <laughs> 까먹어.
<laughs> 자기가 말리니까, 자기가 말리니까.
난 그렇게 해가지고, 어, 난 아니야. 그냥 난 뒤에 가서 얘기해.
아, 대박, 대박.
약간 이렇게.
여러분, 배구 선수들이 이러고 삽니다. 예. 근데 약간
그래 자꾸
맨날
한유미는 특이 케이스. 한유미 선수는 특이 케이스.
아니 남을 계속 속여야
아, 그러니까
아,
돼요.
얘랑 수지는 엄청 얌생이었어요.
야,
응.
그래서 막 뒤에서 막 이렇게
아,
다 봐요.
봐.
이른바 얌생이 얍삽이.
어, 얍삽이.
예, 약간 요런 류의 선수였네요.
아우. 그래서 얘네랑 게임할 때는 맨날 이랬어요.
예.
빨리 보라고.
<laughs> 야, 유미가 보잖아.
빨리 봐.
빨리 좀 알아채라고.
전 그렇게 훔쳐요.
예.
얘랑 막 수지.
맨날 이렇게 봐.
어, 되게
어,
맨날 세터만 보고 있어요.
심했어.
이렇게.
야,
막 이래요. 저쪽 뒤에서 뭐 이래.
음,
그러다가 그러다가 저쪽 팀 세터랑 눈이 마주쳐.
예.
그러면 얘가 약간 당황해서 사인을 못 낸다.
아,
어린애들은 그렇지.
<laughs> 어린애들이 그래.
아마 그 눈치 싸움의 절정이 이 년 전에 펼쳐졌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현대건설의 포스트 시즌 챔프전이 아닐까 싶은데.
졌잖아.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김산이 위연 때 언급했던 사인 훔쳐보기 달인이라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인을 훔쳐보는 그 요령이 있어요?
응, 응, 응. 응. 음. <laughs> 네. 어, 요령, 처음에는 잘 많이, 내가 어릴 때, 약간 그걸 봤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인지를 안 하고 그냥 부- 주더라고요.
어. 아,
근데 이제 그걸 알다 보니까 제가 보는지 안 보는지 저를 보면서 사인을 줄 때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보다가, 어, 얘가 날 보는구나.
아,
이러면 딴 데 보는 척 하면서 얘가 안심할 때 이렇게 <laughs> 보지.
아, 이것도 다 눈치구나.
눈치 싸움.
아,
약간 봐요. 근데 이게 팁이 있어요. 이 세타들의 무의식 중에 이렇게 뒤로 사인 이렇게 주잖아요.
음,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입을 잘 보잖아. 말로 해요. <laughs> 자긴 가린다고 하는데 <laughs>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아, 아, 어.
진짜.